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 홈에서 열린 사우스햄튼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라운드에 선발 출전하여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전반전 상대팀의 자책골을 유도한 데 이어 후반에는 완벽한 골 결정력으로 팀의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로 토트넘이 승리하는 듯 했으나 사우스햄튼에게 연속골을 허용하며 결국 삼 대 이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이번에도 베르바인 선수가 극적으로 극장골을 성공시켰으나 비디오 판독 끝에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토트넘은 전체적으로 주도권을 내주는 와중에도 두 골이나 만들어냈지만 수비에서 불안함을 보이며 경기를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후반 투입된 이적생 벤탄쿠르 선수가 골 배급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과 오늘 경기에 대한 각팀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브로야를 민 건 파울이었어. 그래도 손흥민의 엄청난 마무리였어. 심지어 머리 부상 같았어. 심판이 경기를 멈췄어야 하는 거 아닌가? 맞아, 파울 같았어. 등을 향해서 들어왔어. 등이 아니라 완전 머리를 향해서 들어왔지. 골이든 노골이든 저게 파울이 아니라니 완전 말도 안 돼. 응, 파울 아니야. 모우라의 엄청난 크로스였어. 파울이었어야 하지만 우리도 지난번 사우스햄튼이랑 할 때 심판 판정에 당했으니 신경 안 쓸래. 항상 전반전에 죽쓰고 나면 마법처럼 잘해져. 이 세상에 손흥민을 향한 나의 사랑을 표현할 단어는 없어. 손흥민에게 아들 같다고 해봐. 손흥민은 케인보다 나은 선수야. 이미 몇 시즌 동안 케인보다 좋은 선수였어. 손흥민은 토트넘의 심장이야. 손흥민은 결국 토트넘에서 커리어를 낭비하게 될 거야. 손흥민은 훨씬 높은 곳으로 갈 수 있었어. 안타까워. 손흥민은 많은 빅클럽으로 갈 수 있었는데. 사우스햄튼이 손흥민을 상대로 노란색 유니폼을 입은 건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야. 모우라의 엄청난 패스였어. 맨유가 좋은 감독을 놓쳤어. 역시 나의 양봉업자. 분명 파울은 아니지만 브로야가 다쳤어. 이게 파울이 아니라니 정말 웃기네. 이번 경기에서 이런 파울 많이 불었는데. 사우스햄튼이 노란 유니폼을 입고 나왔을 때부터 손흥민의 골은 예견된 일이었어. 분명한 파울이지만 멋진 팀플레이 골이야. 또다시 모우라의 엄청난 플레이. 분명 파울이었지만 엄청난 팀플레이 골이었어. 손흥민은 전설이야. 엄청난 크로스야. 저게 파울인지 잘 모르겠어. 에메르송은 공을 보고 뛰었어. 브로야가 에메르송에게 경합하는 위치였어. 왜 우리는 이기고 있지 않을 때만 잘할까? 브로야가 잉글랜드 주장이었다면 파울이었겠지. 엄청난 마무리야. 사우스햄튼 엄청난 경기였어. 엄청난 경기였어. 사우스햄튼이 이길만 했어. 심판이 머리 부상을 파울 선언 안 한 것은 아직도 이해할 수 없어. 잘했어 사우스햄튼. 승점 삼 점을 얻을 자격이 있었어. 우린 전반에 정말 잘하며 이길 자격이 있었어. 하지만 토트넘은 절대 멈추지 않았어. 토트넘이 계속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가 더 좋은 경기를 했어. 토트넘 또 순위표 보고 아직도 세 경기 덜 치렀다고 위로하겠네. 누가 사라진 저희 흥민이 좀 찾아주세요. 토트넘의 마지막 우승컵을 찾겠다고 갔는데 사라졌어요. 흥민이 친구 뚱이 케인이랑 갔는데 케인이 잠수 타서 케인을 못 찾겠다고 했어요. 사우스햄튼이 좋은 경기를 했어. 우리의 부실한 수비가 또다시 무너졌어. 그래도 벤탄쿠르는 정말 정말 잘하는 것 같아.
홈에서 이런 경기라니 용납할 수 없어. 주도권을 상대에게 다 내주고 의미 없는 롱볼만 차댔어. 사우스햄튼이 정말 열심히 뛰었어. 엄청나. 토트넘에게 기대한 경기를 사우스햄튼이 보여줬어. 난 축구가 싫어. 다시는 축구 안 볼 거야. 물론 며칠 후면 다시 보고 있겠지만 나 정말 화났어. 우린 수비를 너무 못해. 내가 왜 이 팀을 골랐을까? 우린 이겨야 할 때마다 이기지 못해. 토트넘의 전통이야. 이상 각 팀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득점 때만 해도 이기는 줄 알았는데 정말 아쉽네요. 리그 탑사를 위해 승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 수비를 보강하지 못한 것이 아쉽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